백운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장영수.
임찬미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벌써 무더웠던 팔월이 지나고 구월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구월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예배하고 싶지만 여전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하네요. 그래도 각자의 자리 내에서 우리 친구들이 최선을 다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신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또 진지하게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볼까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항상 저희들을 살펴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날 교회에서 모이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온전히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세상 모든 아이들이 마음껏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테러와 전쟁으로 인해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삶의 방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속에서도 학생의 본분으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상황에서 더욱더 이웃을 사랑으로 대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잘 들어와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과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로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백운교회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벌써 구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구월달, 시월달에는 새로운 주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요. 우리가 구월, 시월 동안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주제는 바로 새 삶, 새로운 삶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새로운 삶이라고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새로운 기회가 있다는 그러한 말로 우리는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이번 구월달 동안 새로운 삶이라는 이 새로운 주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됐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을 따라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들을 겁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 삶은 굉장히 중요한 삶이지요. 새로운 삶을 얻은 우리가 믿음을 따라가야 한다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죄가 많은 사람들이었죠. 우리는 전부 다 죄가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 죄에서 구원을 받고 다시 새로운 기회, 새 삶을 얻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얻은 새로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의로움을 얻어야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의로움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무엇일까요? 그 뜻에 대해서 잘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의로운 삶이라는 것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의로운 삶에서 의는 옳은 것이라고 합니다. 옳은 것, 옳은 행실. 그렇다면 우리가 옳은 행실을 하기 위해서는 착한 행동을 해야 하는 걸까요? 남들을 도와주고 누군가가 어려움을 처했을 때 내가 먼저 나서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내가 가진 것을 기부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착한 행실만을 반복하는 삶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일까요? 예수님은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도, 남을 도와주는 것도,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더욱더 중요한 한 가지는 예수님을 믿는 삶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생각하고 그 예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생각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옳은 행실, 착한 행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옳다고 생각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 말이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얻었고 그 새로운 삶을 얻은 기회는 예수님을 통해서 얻게 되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된 이 새로운 삶을 통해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옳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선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우리 예수님께 새로운 삶을 얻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십자가의 그 모든 고난을 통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게끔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거죠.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살아오신 모습 그대로의 삶을 닮아가면서 우리는 그 삶을 따라갈수록 이웃에게, 내 친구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 너무나도 크신 사랑을 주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내 주변의 이웃과 친구와 가족들에게 예수님처럼 사랑을 듬뿍듬뿍 줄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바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옳은 모습, 선한 모습, 의롭다 함을 얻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실 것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삶을 얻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우리가 이전에 내 생각대로, 나의 뜻대로, 오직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잊고 있었던 나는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삶을 얻었다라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얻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더 이상 나의 뜻과 나의 고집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모습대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 이 친구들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얻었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전에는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갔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얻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 들고 있는 이 바구니에 함께 넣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서 모아두었다가 우리가 다시 대면 예배가 시작되는 날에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내게 있는 향유옥합 부르시면서 예물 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부리신 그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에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고 또 주님께 드릴 예물을 정성스럽게 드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또 드리는 모든 예물 위에 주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지금은 유치부 어린이부 함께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해보는 활동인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새로운 삶을 얻었다라는 것을 모두 알게 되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새로운 삶을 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의 활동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할 수 있을지 스스로 생각해보고 한 주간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노력하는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줄 거라고 전도사님들은 생각합니다. 한 주간도 활동 열심히 잘 참여해주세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백오십 편 모두 필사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여러분 이번 주까지 전도사님들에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못 만나더라도 우리 친구들 교회에 와서 잘 전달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시편을 열심히 썼는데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족 모두 어, 좋은 시간이었기를 바래요. 우리 마지막까지 힘내서 잘 쓰고 우리 모두 함께 좋은 선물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북지방 교회학교 연합회에서 성경 골든벨을 하려고 합니다. 구월 십이일에 비대면 줌이나 또는 지방 대표교회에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문제 범위는 구약성경, 여호수아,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겔, 신약성경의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요한 일, 이, 삼서, 유다서가 있습니다. 예상 문제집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장영수 전도사님에게 연락해 주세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예상 문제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북지방교회학교 연합회에서 준비한 성경 골든벨에 참여하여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문제도 풀고 준비한 많은 상품들도 얻어가는 좋은 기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주기도문함으로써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합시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